여러분 안녕하세요. 재영이의 하루입니다. 자, 오늘도 게임을 하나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Vector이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이 어디 그냥 어디 도시에서 음 약간 추격 추격자 같은 뭐 그런 게임이에요. 약간 누구한테 쫓기듯이 달리는 그런 게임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Vector.
Welcome to our brave new world. Requiring only that you obey, obey.
와, 애니메이션 좋은데? 오호. 위로 swipe 점프. 아하, 이렇게. 좋았어. 위로 swipe. 오, 이거 뭐야? 오! 우로 swipe. 점프. 이건 뭐야? 아, 아하, 오케이. 오, 쉽네? 어, 별 세 개 먹었습니다. 일 단계 깼습니다. 아하, 전부 수령을 할 수 있네요. 오케이. 자, 이 단계 갈게요. 레벨 이. 이거는 점프 안 해도 될 것 같아. 어. 점프. 어, 저 누가 쫓아온다. 어, 못 먹었어, 저거. 점프. 자, 이거 먹어야 돼. 오호, 좋았어. 그래. 자, 스피드. 자, 이래야 따돌릴 수 있어, 적을. 점프. 자, 이거 먹고 점프하고 점프. 잘 맞춰서 점프해야 돼요. 그러면 이 단계 clear. 응, 적이 따돌렸고요. 일 다시 삼 진행할게요. 시작.
어, 이게 부딪히는 게 좀, 네, 많이, 많아요. 잘 활용해서 끼고, 끼고, 이건 슬라이드로 가야 됩니다. 이거 먹고, 사실 기억나요. 이거 슬라이드로 한번 될 수 있어서. 자, 저한테 잡히지 않게 잘 가서 완전 추격전이네요. 먹고! 오케이. 아, 지가 저절로 가네. 오케이. 일 다시 이도 통과. 적은 바이바이. 자, 이거 또 돈 수령할게요. 어, 광고를 봐야 돼. 그러니까 이게 돈을 내야 게임을 진행할 수가 있어요. 자, 레벨 일 다시 사 진행할게요. 좋았어. 먹고 점프하고 가고 점프. 오케이. 잘했어. 이거지. 좋아. 스피드! 점프! 그리고 어? 승리! 일 다시 사 승리! 레벨 일 다시 오 진행할게요. 자, 잘 점프해주세요. 고! 점프! 잘 점프했어, 잘 점프했어. 런! 점프! 나는 진정한 사나이다. 스파이 같아, 완전. 메, 미션 임파서블이에요. 미션 임파서블 같은 느낌? 벌써 끝났다고. 레벨 일 다시 육 진행할게요. 자, 집중해서. 어? 저긴 뭐가 있지? 아, 저기로 가야 되네. 저건다, 저건다, 저건다. 어, 스피드가 있으면 좋겠는데. 어어어! 어, 떨어졌다. 자, 뛰어 넘어와서 가고. 괜찮아, 괜찮아. 뒤돌아보지 마. 뒤돌아보면 더 문제돼. 오케이. 일 다시 깼다.
자, 레벨 일 다시 칠 시작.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어요. 스피드! 오케이. 뛰어! 먹고! 오케이. 큐브 먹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와, 부딪히긴 했는데. 스피드! 점프! 슬라이드 하고 점프. 오, 적군이 오고 있다. 완전 추격전 게임이네요. 아, 이렇게 쉽나? 어. 별은 두 개 먹었습니다. 자, 일단 돈 또. 자, 일 다시 팔 갑니다. 바로 점프하고 점프하고. 어, 어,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실수를 했어요. 네. 잘 맞춰야 되네. 어, 적군이 온다. 자, 올라가고. 빨리 올라, 빨리 가, 빨리 올라가. 아, 못 먹어. 어차피 못 먹어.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저기 온다. 오케이. 스피드! 점프! 오케이. 저 잘 먹어줘야 됩니다. 좋아. 돈도 먹고 점프하고 그, 아, 큐브 못 먹네. 이렇게 하면 클리어. 약오르죠. 적군 약오르죠. 자, 바로 보너스 수령할게요. 이 돈을 먹어줘야 합니다. 돈을 사야, 돈을 내야 게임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별을 어떻게 받으면요, 레벨을 완료하고 모든 트릭을 수행하고 모든 보너스를 받아야 합니다. 이 큐브 같은 거를요. 네. 그래야 세 개를 얻을 수 있는데 너무 빨라서 제대로 할 수가 없네요. 자, 일 다시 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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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나 뭐 하는 거야? 어, 다시 할게요. <laughs> 빨리 가야 돼, 빨리. 어, 저 방금 죽을 뻔했어요. 어, 스피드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 스피드다. 스피드 점프! 어, 저기 오고 있다. 저거, 저기 오고 있다. 오케이. 이쯤에서 점프를 해야 돼요. 먹고 도망쳐. 오, 클리어. 오케이. 어, 생각보다 이게 심장이 그냥. 자, 일 다시 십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어, 졌다. 아, 씨. 큐브를 먹을 수가 없어요. 적이 너무 쫓아와서. 자, 스피드! 저기 온다, 저기 온다, 저기 온다. 오, 죽을 뻔했어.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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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하고, 점프하고. 자, 뭐야? 뭐야? 뭐지? 아니, 깨긴, 어, 깨긴 깼는데, 아니, 깨긴 깼는데, 뭐지? 방금 깨자마자 갑자기 문이 닫혀지고 못 들어갔어요. 근데 위에서 어떤 사람이 데려갔어요. 뭐지? 납치 아니면 구해주러 온 건가? 자, 일 다시 십일 깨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 아, 같은 친구네. 친구 따라가면 되겠네. 어, 친구 따라가야 돼. 친구 어디 갔어? 친구 따라가, 친구 따라가, 친구 따라가. 친구야, 그래도 같이 가야지. 뭐야, 어디 갔어, 얘? 뭐야? 나 어디 간 거야? 어, 친구 따라, 친구 따라가.
어떡해. 아, 자, 자, 괜찮아, 괜찮아. 어, 나 이상한 데 갔는데? 아, 이 밑으로 가야 되구나. 친구야, 따라가줘. 친구야, 너만 가면 어떡해. 집만 가. 같이 가야지. 슬라이드. 스피드. 점프. 어, 나 뭐하냐? 쟤만 가냐? 야! 자, 점프 제대로 해야 돼. 점프! 오케이. 제대스. 뭐야? 친구야? 너는 뭐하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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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주선 타고. 어, 뭐야? 아, 탈출을 했는데 친구가 대신 죽었어. 아, 잡혔어. 결국엔 탈출을 했는데 같이 도와주던 친구가 잡혔어요. 자, 이번에는 건설 현장인데요. 하드, 내 보상도 받았고. 자, 건설 현장은 다음 게임 때 <laughs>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Vector이라는 게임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어, 마지막에 탈출은 했어요, 주인공이. 근데 주인공을 돕는 친구가 잡혀서 굉장히 안타깝네요. 네, 우주선 타고 도망갔어요. 네, 또 이, 이번에는 건설 현장이라고 이 다시 일로 다시 시작되는 게임인데, 네, 그, 이 다시 일부터는 다음 영상 때 꼭 보세요. <laughs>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재영이 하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바이!
구독기를 갖다 대. 뭐, 어? 웃어? 웃어?
어, 웃어.
갖다 대라고. 너 컴퓨터라고. 빨리 갖다 대.